이럴 경우 쉽게 탈출하는 방법이 따로 있는지 제가 신프로님?
신프로입니다.
네.
이번 영상은 필드에서 흔히 겪을 수 있는 다양한 상황에서의 필드레슨 꿀팁을 준비했습니다. 부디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그럼 시작합니다.
저는 러닝 어프로치를 좋아하는 편인데 여기 그린 보면 이렇게 포대 그린으로 돼 있어요. 이럴 때는 조금 띄워서 쳐야 될 것 같은데 그린이 굉장히 빠른 상황이거든요. 이럴 때는 어떻게 쳐야 될지 제가 이지혜 프로에게 들어보겠습니다. 이 프로님, 네.
네, 안녕하세요.
아, 이런 경우 러닝 어프로치를 하면 안 되잖아요. 그렇죠?
그쵸.
이럴 때 조금 더 쉽게 어프로치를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네, 아무래도 어, 한국처럼 그린이 잘 받아주는 상태라면은 기존의 웨지가 갖고 있는 로프트가 있기 때문에 그냥 스윙 크기를 맞춰서 쳐도 무난하게 붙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상황이 포대인데 엣지부터 핀까지 지금 약간 내리막 라이고 거기다 지금 여기 골프장은 그린이 상당히 튀는 편이에요.
음,
네.
그렇기 때문에 약간의 기술샷이 들어가야 되는데요. 어, 우선은 그러면 약간 좀 높이 띄우는 탄도가 좀 높은 샷을 치셔야 되는데, 그럴 때 다들 기본적으로 헤드를 열고 공을 왼발에 놓고 어프로치를 해야 된다는 거는 익히들 알고 계세요.
네.
근데 헤드를 열 때 조금 더 다른 점은 헤드를 그냥 이렇게 여는 게 아니라 그립 자체를 완전 윗그립으로 잡아주세요.
음,
이렇게 윗그립으로 잡으면 편하게 정그립으로 갔을 때 헤드가 알아서 열리게끔 만들어져요.
음,
이렇게 했을 때 장점은요, 아무래도 윗그립을 잡고 가기 때문에 임팩트 이후에 헤드 로테이션 양이 줄게 돼서 공이 멀리 굴러가는 거를 방지할 수 있어요.
음, 그립을 리-
그래서 내 그립을 윗그립으로 잡아서 헤드가 열리게끔 이렇게 유도를 해주는 거죠.
음,
그 다음에 공은 중앙에서 중앙 살짝 왼쪽.
중앙 왼쪽,
네, 그렇죠?
이렇게 여기 잔디가 짧기 때문에 특히 저희
네.
중앙 왼쪽.
같은 경우는 뒷땅을 칠 확률이 높거든요.
네, 근, <laughs> 네, 이렇게, 근데 여기서 이제 뒷땅을 방지를 하려면 아무래도 러닝하듯이 이제 공도 우측에 있고 아무래도 로프트도 좀 세워놓고 핸드 퍼스트도 많이 하고 해야지 뒷땅이 방지가 되는데, 이렇게 띄어치는 샷 같은 경우는 특히 이렇게 엣지 잔디에서는 바운스로 그냥 들어가기가 사실 프로들도 난이도가 조금 있어요.
방지할 수 있을까요?
그래서 약간의 연습이 필요한 샷이에요.
그, 그 샷을 방금 설명해 주신 대로 그립을 바꿔 잡고 공을 약간 왼발에 두는 건가요?
네. 네, 중앙에서 중앙 살짝 왼발에 놓은 다음에 생각보다 많이 윅을 잡으셔도 돼요, 윗그립을.
왼발에. 아, 한번 보여주세요. 네네. 네.
그러니까 이거는 연습으로 어느 정도 터득을 하셔야 되는데 내가 정말 많이 띄우겠다 하면
음,
네.
완전 이렇게 윗을 잡기도 하고요.
아,
내가 적당히 띄우겠다 할 때는 어느 정도만 정그립보다 약간만 윗그립을 잡고 그 다음에 좀 짧게 잡고요.
음.
오케이. 보여주세요.
네. 그 다음에 여기서 중요한 거는 낮고 길게 빼는 게 아니라 살짝 가파르게 들어온 다음에 우리는 어프로치 할 때 손목이 유지되다가 맞고 나서 유지가 돼서 가야 된다고 많이들 알고 계시잖아요. 올, 특히 핸드 퍼스트를 하지 않고 no cocking 느낌으로 올라갔다가 헤드가 먼저 풀리면서 내려오게끔, 그 다음에 이렇게 피니시가 만들어지게끔 샷을 하셔야 돼요.
나이스. 우와, 들어갈 뻔했다.
이렇게 치셔야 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진이 언니, 잠깐만요.
네.
언니 지금 티박스 중앙에 오셨는데 혹시 지금 티 마커의 간격이 넓잖아요.
네. 네네.
이때 뭐 앞, 중앙, 뒤에서 칠 수 있는데 어떤 기준으로 이걸 잡으시는 건가요?
네. 어, 그냥 저는 제가 봐야 되는 아이피 지점에 편하게 쓸 수 있는 곳?
아.
<laughs> 별 생각이 없나 봐요.
<laughs> 그러면 제가 한번 티박스 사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laughs> 네. 네네. 네.
네.
우리가 보통 오너를 따라가는 것 같아요. 대부분 아마추어 분들을 봤는데
음,
네.
오너가 여기다 꽂는다. 그럼 다 일로 오시고
아,
음.
거기 간다. 다 절로 가시더라고요. <laughs> 그리고 잘 모르시는 분들은 그냥 중앙. <laughs> 중앙에 놓으시는데 아무래도 이렇게 티박스 앞쪽에 있으면 시야 자체가 왼쪽이 보이게끔 돼요.
네네. 네네.
그럼 여기서 칠 안전구역이 왼쪽, 위험구역이 오른쪽일 때 쓸 수 있는 방법이고, 아니면 페이드 구질인 골퍼들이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이고요.
네네. 네.
반대로 이렇게 뒤쪽의 경우는 아무래도 시야가 오른쪽을 많이 바라보게끔 돼요.
네. 네네.
그래서 좌측이 위험한 경우나 아니면은 드로우 구질을 칠 때 활용할 수 있는데, 이제 이렇게 큰 기준을 토대로 이제 내가 보낼 곳을 보고 내가 어떤 구질이 나오는지 보고 활용하시면은 훨씬 좋은 결과가 나오실 거예요.
음. 아. 아, 그래서 그런지 제가 살짝 페이드 구질을 갖고 있어서 이쪽에서 볼을 치게 되는 경우가 거의 없는 것 같아요.
아, 네.
중앙이나 우측에서 많이 플레이를 하게 되는 것 같아요.
네. 네.
근데 이쪽에서 플레이할 때는 우dogleg인 상황.
그쵸. 아무래도 우드그렉이면은 이쪽으로 많이 보게 되는데, 만약에 언니가 나는 페이드 구질을 치는데 어, 나 한번 드로우 치고 싶다 하면은 과감하게 이쪽으로 우측을 보고 푸시 드로우를 치는 느낌으로 샷을 하는 방법도 있어요.
네. 그렇죠. 네. 아, 정, 아, 정말요?
아무래도 그렇게 과감하게 도전을 해야 내가 무의식적으로 나는 페이드 구질이라 우측으로 가면 오비가 나는데 오른쪽을 보고 있으면 심리적으로 좌측으로 치게끔 드로우가 만들어지거든요.
네. 아, 네.
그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아, 그럼 지금 이지혜 프로가 주신 팁과 방금 전에 우리 신지윤 프로가 드로우를 칠 수 있는 방법을 알려줬단 말이에요.
네.
그 두 개를 합쳐서 저기서 한번 드로우를 쳐볼게요.
네, 알겠습니다.
네.
네.
도전. 아,
샷!
자, 네, 스트레이트.
스트레이트. 네.
중간, 중간으로 갔네요.
네. 공이 좀 펴졌습니다.
페이드. 어, 페이드가 펴졌다.
<laughs>
다음 홀에, 네.
어, 스트레이트로 펴졌다.
다음 홀에.
어. 프로님,
거예요.
네.
이 벙커가 지금 되게 거리가 많이 남은 상태에서 지금, 지금 턱이 있잖아요.
네. 어, 네. 턱이 있네요. 네.
이럴 때는 끊어가는 게 현명하죠.
그렇죠.
그죠?
끊어가는 게 현명한데 지금 남은 거리가 백이십일 미터의 맞바람.
네.
그럼 칠 번 아이언 치면 충분히 갈 수 있어요. 이 정도 턱이면 칠 번 아이언 정도면 넘어갈 수 있어요.
그래요?
네.
전 칠 번으로 치라고 하는데 어떻게 칠 번
네, 칠 번으로 쳐보겠습니다.
그 페어웨이 벙커를 잘 치는 팁이 있나요?
페어웨이 벙커 잘 치는 팁이라. 어...
그냥 자신감 있게.
<laughs> 자신감 있게.
<laughs>
아, 제일 중요한 건 자신감이죠.
아, 자신감.
자신감 있게 치고 공만 까야 돼요.
몸만?
모래를 푸는 게 아니라. 네.
모래를 뿌리는 게 아니라.
약간 top ball 친다는 생각으로 치시는 게 제일 좋아요.
음, 알겠습니다. 한번 보여주세요.
네. 아이. 턱이 좀 높은데?
이 칠 번으로 나갈까요?
그러니까 칠 번 너무 턱이 높은데?
안 나갈 것 같긴.
최대한 치고 띄우려면은
오, 나왔다. Good shot.
자,
야, nice on.
감사합니다.
와, 근데 진짜 걸렸어요, 살짝.
이게 걸, 살짝 걸렸는데 이럴 때 주의할 게 똑바로 쓰면 안 되시고요.
어.
띄우려면 더 오른쪽 어깨를 낮추셔야 돼요.
그럼 체중을 이쪽에 싣나요?
살짝 오른쪽에 두시는 게 좋아요.
음,
그래야지 위에, 뒤에서 이제 올려칠 수가 있기 때문에 탄도가 생겨요. 네, 절대 나가시면은 낮, 네, 턱을 다이렉트로 맞기 때문에 최대한 올려치려면 오른쪽 어깨를 많이 떨어뜨리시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왼, 그러면 오른발에 체중을 두고, 그리고
살짝 한 비율 자체가 한 육 대 사?
육 대 사, 그리고 파, 팔이 먼저 가는 거죠?
네, 오른쪽이 육, 왼쪽이 그렇죠.
그렇죠. 몸이 먼저 따라 나가지 않고.
네, 절대 몸이 먼저 따라 나가시면 이제 땅볼.
아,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내가 칠 클럽이 과연 내가 원하는 목표 방향을 넘어갈지 보고 싶을 때는 내가 치고자 하는 클럽을 묶여놓고 발로 이렇게 밟으세요.
네. 네. 어, 발로 밟으라고요?
네, 밟으면은 이 각도 그대로 이제 올라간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칠 번은 이, 이 정도지만 제가 웨지를 한번 갖고 밟아볼게요.
아,
그러면은 오십팔 도의 경우에는 이렇게, 그럼 이 각도로 나간다는 거고요.
아, 이 각도로, 음,
네, 반대로 이제 우리가 원래 쳤던 칠 번 아이언으로 밟으면 이제 이 각도로 나간다는 거예요. 이 각도 차이가 상당히 있죠.
이 각도로 탈, 탈출각을 지금 설명을 하시는 거죠.
그쵸? 네, 그렇게 알 수가 있습니다.
네.
이것도 하나의 팁이에요.
아. 예. 저런 나이에서는 약간 훅이 나잖아요.
그렇죠.
그쵸?
네.
훅이 나기, 나니까 어떻게 좀 치는 게 나을까요?
이럴 때는 아무래도 경사 각에 따라서 훅이 나는 게 다 달라지지만
네. 네.
제가 원래 백십 미터에 구 번 아이언을 치는데 팔 번 아이언을 칠 거예요.
네.
기본적으로 경사에서 하는 기본 어드레스는 같아요.
음.
클럽을 좀 짧게 잡고요.
네.
컨트롤하기 좀 쉽기 위해서.
네, 네.
그 다음에 풀스윙을 하지 않아요.
네.
왜냐면 우리가 아무래도 풀스윙을 하려고 그러면 가장 무너질 수 있는 게 어, 스파인 앵글, 척추 각도거든요.
네.
우리가 어드레스 했을 때 이렇게 서져 있는 이 각이 이렇게 숙여지거나 펴지거나 아니면 우측으로 기울거나 좌측으로 나갔을 때의 컨택에 있어서의 미스 샷이 나오는 거예요.
네. 음. 음.
그래서 이러한 이유 때문에 우선 절대 피니쉬를 하지 않아요. 피니쉬를 하려고 그러면 아무래도 아마추어 분들은 뭐 헤드업이라든지 반대로 뒤로 떨어진다든지 하는 이유 때문에 미스 샷이 나시거든요.
음. 음.
그래서 좀 짧게 들어서 그냥 펀치샷 느낌으로 정확한 컨택이 만들어질 수 있도록 신경 써주시고요.
음. 네.
어, 프로님 여긴 훅 lie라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생각하시는 것보다 이렇게 치지 않으면서 훅 그렇게 많이 나지 않아요. 대부분 어, 훅 lie다 하고 뭔가 손목을 유지한다든지 아니면 손목을 풀어버리던지 그런 이유 때문에 구질이 많이 발생하는 거지 내가 기본적으로 치는 거에서 많이 벗어나지 않으셔도 돼요.
음. 살짝만 보면 되는 거네요, 그냥.
네, 저는 우측 끝을 보고요.
네. 네.
약간만 드로우 나게끔 할 거예요. 러닝하고요. 그립은 짧게.
짧게.
그 다음에 스파인 앵글은 유지해서 칠 거예요.
음. Good shot.
용 피디님이 보셨지만 생각보다 드로우가 많이 나지 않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아, 좋은 팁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근데 지금 제 볼이 여기 있고요. 앞에 보시면 이렇게 턱이 굉장히 높거든요. 한 이 미터까지는 안 되더라도 아무튼 턱이 높아요. 이럴 경우 쉽게 탈출하는 방법이 따로 있는지 제가 신프로님? <laughs> 네.
신프로입니다. <laughs>
지금 벙커 턱이 굉장히 높은 상황이고요.
너무 높아요.
네네.
조금 안 좋은 상황이 많이 있는 지금 상황이에요. 그래서 이럴 경우에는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헤드 페이스를 확실하게 열어줘야 되는데요.
네. 네네.
아마추어 분들이 이 여는 거에 대한 두려움이 많으세요.
맞아요.
네, 그래서 최대한 열어주시는 게 제일 중요하고요.
네.
네, 그래서
그리, 이걸 최대한 열면서 방향이 좀 달라지잖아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이제 오픈 스탠스를 좀 과감하게 서주셔야 돼요.
네.
연 만큼 이 스탠스도 좀 확실하게 열어주셔야지 이제 클럽이 지나갈 수 있는 길이 생기거든요. 네, 이제 똑바로 서게 되면은 좁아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클럽 빠져나가는 게 조금 어려울 수도 있어요.
네.
자신 있게 뒷땅을 쳐야 하는 상황입니다.
네.
그래서 헤드를 연 만큼 그 공 뒤에 있는 모래를 폭파시키시면 돼요.
네. <laughs> 폭파.
네, 제일 어려운 이제 아마추어 분들 제일 고민하는 게 그건데요.
<laughs>
그다음에 이제 공 위치도 제일 중요한데 왼발 쪽에 두셔야지 공이 많이 뜹니다.
네.
네, 그래서 공 위치는 왼발에 두시고요.
네.
헤드 페이스 확실하게 열어주시고, 자, 백스윙도 작게 하시면 안 돼요. 크게 하셔야 돼요. 핸드 퍼스트 과감하게 해주신 상황에서 헤드를 올려서
나이스 아웃.
자신 있게 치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네.
뒷땅 자신 있게 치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신프로의 벙커 레슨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나이스!
나이스.